온누리비전교회 친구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신나는 공과공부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예배 속 전도사님 말씀을 잘 들었는지 오늘도 연상 퀴즈로 함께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목자, 들판, 동물, 매. 정답은? 네, 바로 양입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십 원, 오십 원, 백 원, 오백 원. 정답은? 네, 동전입니다. 세 번째 문제입니다. 남자, 아빠와 땡땡, 딸 말고 땡땡. 정답은? 네, 아들입니다. 오늘 말씀의 키워드는 양, 동전, 아들입니다. 말씀의 제목을 같이 읽어볼게요. 세 가지 비유.
나이젤과 브라이언 둘 다 애완 앵무새가 생겼어요. 나이젤은 앵무새 이름을, 그리고 브라이언은 앵무새 이름을
짹짹이. 갈렙.
안 돼! 새들이 날아가네요.
아, 말도 안 돼. 돌아와. 돌아와.
브라이언은 갈렙을 잃고 싶지 않은 것 같네요.
돌아오라고.
날아다니는 새를 붙잡긴 힘들죠.
음, 만세!
친구들은 아끼는 무언가를 잃어버린 적이 있나요? 영상 속 두 친구 라이젤과 브라이언도 각자 애완새를 잃어버렸어요. 새를 잃어버린 이 두 친구는 어떻게 행동했나요? 라이젤은 별 신경 쓰지 않았고요. 브라이언은 새를 찾기 위해 이리저리 찾아 헤매다녔어요. 이 두 친구 중에 누가 더 새를 사랑한 친구인가요? 네, 바로 브라이언이에요. 하나님도 잃어버린 자를 위해 애타게 찾아 헤매시는 분이세요.
전도사님에게도 아주 소중한 무언가를 잃어버린 적이 있어요. 전도사님 가족이 함께 동네 산책을 하다 다이땡을 구경하고 있었어요. 전도사님이 필요한 물건을 사기 위해 한눈을 판 사이에 그만 소중한 것을 잃어버렸어요. 바로 네 살 된 셋째 아이였어요. 다이땡 안을 아무리 찾아봐도 아이가 보이질 않아요. 어떡하죠? 전도사님은 두 명의 아이에게 다이땡에서 기다리라고 말하고는 잃어버린 셋째 아이를 찾아 헤매기 시작했어요. 콩강대는 가슴으로 뛰어다니며 아이를 샅샅이 찾기 시작했어요. 그리곤 결국 이백 미터 떨어진 곳에서 아이를 찾았지요. 오 분도 안 되는 짧은 시간이었지만 엄마는 아이를 찾기 위해 얼마나 애를 태웠으며 찾은 아이를 보고 얼마나 기쁘고 다행이다 싶었는지 몰라요. 예수님도 잃어버린 자를 찾으시고 구원하시는 분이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을 보시고 안타까워하시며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와 구원받기를 원하고 계세요. 주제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잃어버린 자들을 찾으시고 구원하세요. 이십삼 페이지. 예수님은 잃어버린 것을 찾는 세 가지 비유를 통해 죄인들을 찾으시고 용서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어요. 세 가지 이야기 속 사람들은 잃어버린 것을 찾은 후 친구들과 함께 기뻐했어요. 예수님은 죄인 한 명이 회개할 때 하늘도 이와 같이 기뻐한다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잃어버린 자들을 찾으시고 구원하세요. 이십사 페이지 가스펠 프로젝트. 빈칸에 가스펠 프로젝트의 제목들을 적어보세요. 묵찌빠 게임을 통해 다시 오실 그리스도에 먼저 도착해보세요.
예수님은 왜 비유로 말씀하셨을까요? 예수님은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가르치시기 위해 비유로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들려주시는 비유를 통해 우리는 더 쉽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게 되었어요. 오늘 예수님은 우리에게 세 가지 비유를 들려주셨어요. 그 비유가 바로 잃어버린 양, 잃어버린 드라크마, 잃어버린 아들에 대한 비유예요. 이십오 페이지 모두 찾았을까? 그림 힌트를 보고 세 가지 비유에서 각 사람과 잃어버린 것을 찾아 동그라미 표하고 서로 연결해 보세요. 초성을 보고 빈칸을 채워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완성된 문장을 읽어볼게요. 예수님은 잃어버린 자들을 찾으시고 구원하세요. 예수님은 오늘 잃어버린 양, 잃어버린 드라크마, 잃어버린 아들에 대한 비유를 통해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에 대해서 알려주셨어요. 하나님은 잃어버린 자를 찾으시기 위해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지요.
예수님은 잃어버린 자를 찾으시고 구원하시는 분이세요. 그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고 구원함을 받을 수 있어요. 이십육 페이지 보물상자. 잃어버린 자들이 돌아와 하늘의 잔치가 열린다면 어떤 모습일지 상상해보세요. 그 장면을 그림이나 글로 표현해보세요. 자, 오늘 공과도 모두 마쳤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신 세 가지 비유가 뭐였지요? 잃어버린 양, 잃어버린 드라크마, 잃어버린 아들. 네, 예수님은 이 세 가지 비유를 통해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에 대해서 알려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시는 분이시라는 것도 알게 해주셨어요. 예수님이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시는 방법 중 하나는 바로 우리를 통해 복음이 전해지게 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의 입술의 말을 통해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해질 때 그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돌아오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시는 예수님, 하나님의 그 마음을 가지고 주변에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에게 예수님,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용기 있는 친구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어요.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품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기뻐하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이 기쁜 소식을 들은 사람들도 모두 하나님 예수님을 믿으며 하나님 품 안에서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